아니, 원하지도 않았는데 왜 업데이트된 거죠? 카카오톡 원래대로 되돌려 놓겠다고 하더니 이제는 기술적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제 친구는 실수로 다투고 나서 연락 안 하던 지인의 사진에 하트 눌렀다가 진짜 식은땀 났대요. 상대방한테 좋아요 알림 바로 가거든요. 이거 남 얘기 아닙니다. 지금 이 설정 안 바꾸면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일 단계. 내 프로필 남들 눈에서 감추기. 첫 화면에 프로필 사진이 크게 표시되는 게 가장 불편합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프로필 화면에서 점 세 개 아이콘 누르고 설정 들어갑니다. 프라이버시 보호, 친구에게만 공개, 프로필 업데이트 나만 보기. 이 두 가지 모두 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카톡 프로필 사진 바꿔도 다른 사람 피드에 공개되지 않습니다. 프로필 사진 변경하실 때에는 내 프로필 하단에 새 게시물 버튼 누르면 친구들 피드에 내 사진이 게시됩니다. 다른 사람들 모르게 조용히 사진 바꾸고 싶으시다면 프로필 편집으로 들어가서 배경은 배경 편집에서 앨범에서 사진 선택하고 확인 누릅니다. 내 프로필 사진을 바꾸고 싶을 때에는 여기 카메라 모양 누르고 앨범에서 사진 선택 후 확인, 그 다음 완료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만 보기라는 문구가 뜨고 친구의 카톡 첫 화면에 내 프로필이 크게 뜨는 일은 없습니다. 친한 친구라면 상관없지만 내가 알고 싶지도 않은 연락처에 저장만 되어 있는 사람들 모두의 프로필 사진을 크게 보고 싶지는 않거든요. 이 단계. 사진 볼 때 실수 방지하기. 바뀐 카톡에서 주의해야 할 건 화면 두 번 누르기 금지. 인스타그램처럼 바뀐 상황에서 사진을 두 번 누르면 확대되는 것이 아니라 좋아요가 보내집니다. 실수로 눌렀어도 상대방에게 바로 알림이 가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하트를 바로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좋아요가 취소되고 상대방에게 보내진 알림도 취소됩니다. 사진을 크게 보고 싶으신 거라면 손가락 두 개를 동시에 대고 벌려서 확대해 주세요. 삼 단계. 입력 중 표시 끄기.
업데이트 이후 카톡에서 또 눈에 띄는 변화 뭔가요? 상대방이 메시지를 입력하는 중일 때 점점점 표시가 나타나는 건데요. 메시지 입력했다 지웠다 하다가 결국 안 보내거나 실수로 점 하나가 눌렸는데 계속 입력 중으로 나타나서 상대방이 오해하거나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불편하시면 입력 중 표시 기능도 제거 가능합니다. 카톡 첫 화면에서 상단 오른쪽 톱니바퀴 모양 누르고 전체 설정 들어갑니다. 그 다음 쭉 내려서 채팅 누르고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 이걸 꺼주시면 됩니다. 단 이 기능을 끄면 내가 쓰는 메시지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쓰고 있는 메시지 상태도 나한테 표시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기능은 어떤 게 편하신지 선택하셔서 꺼두시거나 켜두시면 됩니다. 사 단계 동영상 자동재생 차단하기. 카톡에 새로 생긴 숏폼 영상의 자동재생을 비활성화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재생이 좋으시면 그대로 두시고 조용한 곳에서 갑자기 영상 소리가 나서 당황하신 적이 있으시거나 나는 데이터도 절약하고 배터리도 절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재생 꺼두시면 좋습니다. 숏폼 탭에서 오른쪽 상단 톱니바퀴 설정 들어갑니다. 동영상 자동재생 누르고 사용 안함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 단계 채팅방 폴더 정리로 스트레스 줄이기. 강제로 업데이트된 카톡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꽤 편리한 기능도 생겼습니다. 채팅방 폴더 관리 기능인데요. 여러 개 쌓여있는 채팅들 중 광고나 단체방이 섞여 있어서 정작 필요한 카톡 대화를 찾는데 한참 걸리잖아요. 또 중요한 대화창이 아래로 밀려서 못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제는 폴더를 나누어 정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카톡 채팅 메뉴에서 위쪽 줄 세 개 더하기 버튼 누릅니다. 폴더 만들기 있죠? 이거 눌러서 원하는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가족, 친구, 회사, 학교, 모임 이런 식으로 폴더 만들고 아래쪽에 채팅방 추가를 누릅니다. 내가 선택한 폴더에 넣을 채팅방을 선택하고 확인, 그리고 완료.
이렇게 하면 새로운 폴더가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필요한 대화창 찾기도 편하고 카톡도 깔끔하게 정리돼서 보기 좋으실 거예요. 이 폴더 기능이 추가된 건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육 단계 쌓인 메시지 한 방에 정리. 또 편리하게 바뀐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안 읽은 메시지를 한꺼번에 정리하는 방법인데요. 오픈 채팅이나 단톡방이 많아지면서 미처 읽지 못한 메시지가 쌓여서 구십구 플러스 이런 알림 뜬 적 있으시죠? 이 중에는 광고도 많이 섞여 있는데 하나하나 들어가서 확인하기도 귀찮고 그냥 두자니 신경 쓰였는데 새로 추가된 기능으로 금방 정리되니 따라해보세요. 채팅 메뉴 상단 안 읽음 누르시고 오른쪽 위 톱니바퀴 설정 들어갑니다. 첫 번째 채팅방 관리 들어가서 읽음 처리하고 싶으신 채팅방을 선택한 다음 맨 아래 모두 읽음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모든 안 읽음 표시가 깔끔하게 사라집니다. 강제로 업데이트되고 나서 처음엔 많이 불편했는데 다시 돌아갈 수 없다니 어쩌겠어요. 오늘 알려드린 육 단계 설정만 해두시면 프로필 노출 걱정 없고 실수로 좋아요 누를 일도 없습니다. 사생활 보호도 되고 채팅방 정리 깔끔하게 하면서 데이터 절약까지 가능해집니다. 오 분만 투자하시면 다소 불편해진 카톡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설정 따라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나아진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진짜 진짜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